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똑똑한 사람도 멘탈 나가면 개발 못하는 사례에 대해서 한번 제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똑똑한 비대면 팀원이 있었어요. 그래서 똑똑하세요. 기본적으로 대학원도 갔고 대학원에서도 되게 스마트하게 일을 하는 것 같은 게, 제가 그거를 뭘 느꼈냐면, 제가 그 질문이 달라. 그 질문이 되게 좋아. 그래서 되게 핵심 질문을 딱딱 잘 하더라고. 그러면 저도 이제 알려줄 게 많으니까, 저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실력이 좀 부족한 강사들은 그냥 회사 가서 배우라 그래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내가 회사에서 많이 일을 해본 사람이고 내가 상프로니까 내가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해줄 얘기들이 엄청 많은데, 사실은 질문을 하지 않으면 제가 뭔가 이렇게 더 알려줄 수 있는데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친구는 정말 예전부터 질문이 되게 좋았어. 그래서 똑똑하다. 확실히 뭔가 다르다. 기본적으로 유대인의 하브루타 교육법을 기본으로 가져가고 있는 팀노바는 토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중에서 질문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유대인 중에서도 질문을 가장 잘하기로 유명한 그 래리 킹이라는 유명한 쇼 프로 진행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질문이 찰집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래서 그 질문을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 사람들의 어떤 질문을 할 때 이제 사고가 굉장히 발달을 해요. 그래서 이제 유대인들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학교 가서 어떤 질문을 했니? 라고 물어보는 게 일반적이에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러죠? 학교에서 몇 점 맞았어? 엄마가 그러죠. 근데 그런 느낌이 아니고 유대인들은 진짜 그 본질을 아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의 부를 독식을 하는 거겠죠. 사람들이 다 돈을 가지고 싶어 하는데 그곳에 정점에 서 있는 건 항상 유대인이었죠. 그래서 저는 종교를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막 이렇게 신에 대해서 막 그렇게 생각을 해본 적이 별로 없어요. 그런 입장에서도 그냥 그걸 떠나서 그냥 하는 행동들이 스마트해서 그런 면에서는 본받을 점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게 이제 물질적으로도 다 드러나기 때문에 결국엔 그런 부분을 이제 차용하려고 해요. 마치 부자들한테 아주 좋은 그런 노하우들을 배우는 것처럼 뭔가 잘하는 분들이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노하우를 배우려고 하는 거랑 똑같은 것이죠. 어쨌든 그런 친구들처럼 질문이 참 좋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수업에 있을 때 제가 되게 흥미롭게 봤던 친구인데, 근데 이 친구가 시작한 지는 한 7개월이 넘게 지났는데 어느 순간 아까 좀 하다가 잘 따라왔었어. 그러다가 한 자반 4, 5주차 과제에서 갑자기 멘탈이 나갔는지 갑자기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 친구가 지내나 되게 궁금했었죠. 근데 이 친구 말고 좀 다른 친구도 그렇게 막 한두 달씩 이렇게 잠수 타는 분들이 있어. 과제를 이렇게 검사를 받거나 하면 제가 이렇게 봐요. 그리고 이제 피드백 준 것도 다 보고, 문제가 있으면 그런 부분은 피드백의 문제를 좀 더 이렇게 친절하게 좀 얘기를 했어도 충분히 좋았겠다. 이건 좀 단호하게 얘기하는 게 좋았겠다라고 제가 이제 그 이제 파트장 분들이 이제 해주는 거를 보는데, 이렇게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모니터링을 항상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제 어떤 친구가 꾸준히 이렇게 하고 있다 이런 게 이제 다 보이거든요. 그걸 이제 매일매일 공유를 하니까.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이 친구가 어느 날 또 안 보이는 거야. 그래서 7개월 지나고 난 다음에 저희는 이제 복습 같은 거를 제가 원래 복습을 보장하진 않아요. <laughs> 수업에 막 복습을 보장하진 않는데 들어온다고 해서 싫어하진 않아. 제가 싫어하는 게 아니고 오히려 오라 그래요, 사실은. 뭐 이렇게 복습 하실 분 오세요. 그래서 막 정말 수업을 많이 듣는 사람 자기가 등록한 거 뭐에 비해서 막 2배, 3배도 들을 수 있어. 맘만 먹으면, 자기가 듣고 싶으면. 그러니까 그럴 수가 있는데 어쨌든 뭐 그 갑자기 딱 등장한 거야. 그래서 오, 반갑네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근데 내가 그래서 물어봤지. 왜 오래간만에 이렇게 왔냐고 하니까 좀 중간에 좀 멘탈이 나간 것 같더라고. 좀 힘들고 그래서. 근데 이 친구만큼은 똑똑한 사람들을 그렇게 많이 보진 않아요. 비대면 팀원분들은 대부분 평범하신 분들이 많고, 그래서 이제 별 생각 없었어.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내가 그렇게 이 사람은 좀 4차원이다, 독특하다 이렇게 생각했던 분들이 있어요. 보통 4차원이면 엇나가자 이렇게. 공부를 해도 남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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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시행착오하면서 이렇게 가면은 그 4차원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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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이제 4차원 팀원들은 항상 좀 힘들 때가 많은데, 문제는 그런 어떻게 보면 4차원들은 분들은 좀 컨트롤하기 힘들잖아요. 근데 그런 분들인데 문제는 묵묵하게 하는 친구가 있어. 그런 사람들은 기간 내에 정말 아무렇지 않게 통과를 해요. 멘탈이 일단 강해. 강하다기보단 그냥 <laughs> 별 생각 없는 것 같아. 그런 면에서. 그냥 해야지, 열심히 해봐야지, 뭐 이런 생각인 것 같아. 오히려 똑똑할수록 이거를 쉽게 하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을 하는 것 같기도 해요. 제 생각엔. 그러다 보면은 방법이 없는 것 같으니까 멘탈이 나가는 거지. 근데 오히려 단순하고 무식하게 하니까 그런 사람들이 오히려 되게 잘 되는 경우가 많아요. 애초에 방법을 제가 많이 생각을 해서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단순하게 하다 보면은 잘 되게끔 좀 만들어 놓긴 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굉장히 이렇게 더 뭔가 만들려고 바꾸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본능에 가까운 것 같긴 해요. 그게 뭐 못됐다 이런 건 아닌데, 개인적으로는 왜 자꾸 이런 거를 바꿔서 이게 날 곤란하게 만들지? 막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상당히 많았던 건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팀노바에서 구성해 놓은 커리큘럼대로만 잘 따라와 주면 잘 할 수 있는데 왜 자꾸 이거를 그렇게 하지? 그리고 아니면은 이제 똑똑해도 멘탈이 별로 안 좋으면 결국에는 다음 단계로 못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헬스랑 똑같아요. 만약에 몸이 피지컬적으로 헬스를 잘했을 때 엄청나게 근육질이 되게끔 구성이 되어 있는 사람이라도, 타고난 재능이 뛰어나서 그런 사람이라도 결국에는 꾸준히 안 하면 안 되는 것처럼, 그러니까 물리적인 시간이 되게 필요하거든요. 근데 되게 똑똑한 친구였는데 그렇게 하다가 그 얘기를 딱 들으니까 좀 안타깝게 하면서 이제 같이 다시 제대로 해보자고 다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참 시간이 지나서도 그래도 다시 하려는 의지가 정말 멋있고 그런 부분을 응원해주고 싶은데 정말 똑똑한 친구긴 했어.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제대로 하면 이런 친구들이 나중에 정말 공부 열심히 해서 정말 그 상위 클래스 CTO가 됐을 때 그 카리스마 쩔게 멋있게 할 수 있을 텐데 그런 생각들이 좀 아쉽긴 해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핵심은 멘탈 관리예요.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해요. 개발 공부할 때. 근데 개발 공부할 때 제일 힘든 게 그런 거죠. 아, 나는 왜 이렇게 빡대가릴까? 다른 친구들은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난 왜 이렇게 빡대가릴까? 이런 생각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하는 거는 좋은 태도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다른 친구들은 얼마나 노력했을까? 저 친구들은 얼마나 잘할까? 이런 얼마나 잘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을까? 요거에 좀 집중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물리적인 시간을 제대로 이렇게 투자 안 하고 잘하는 사람 본 적이 없어요. 저 팀노바 하면서 명문대생들도 진짜 많이 봤는데요. 대부분 물리적인 시간을 투자한 친구들이 그냥 잘하는 거지, 그렇게 막 이렇게 혁신적으로 막 천재적인 재능을 갖고 하는 친구들, 좋은 학력 있더라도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단순 무식하게 하는 게 가장 좋고, 애초에 그렇게 했을 때 효과적인 커리큘럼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러니까 평범한 친구들도 잘하게 만드는 거예요. <coughs> 인간은 타고난 지능설을 많이 믿으려고 하는데 사실 IQ 테스트라고 하는 것도 이제 군사 목적으로 나온 거거든요. 결국엔 그 어떤 군인이 더 뛰어난지, 어떤 군인을 더 위로 올려보내야 되는지 그런 시도이기 때문에 이 지능 검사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나오는 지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실제로 IQ 테스트라고 하는 것도 신뢰도가 많이 떨어진 지가 오래예요. 그래서 실제로 뭐 멘사회원 이런 거 하면서 이렇게 막 얘기를 하지만 그 멘사회원이라고 하는 것도 그 테스트에 대한 논란은 뭐 제가 뭐 공식적으로 제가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아무튼 찾아보세요. 논란이 되게 많은 테스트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거 좀 알아보시면 되게 좋을 거예요. 네, 그래서 사실은 <clears throat> 그렇게 저는 이 지능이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 절대적인 수치를 두고 얘기를 하는 게 의미가 없는 것 같긴 해요. 결과적으로 어떻게 보면 멘탈 강하고 단순한 친구가 결국에는 더 많은 숙련된 스킬을 갖고 훨씬 빨리 올라갔거든요. 그런 거 보면 똑똑한 친구는 결국에는 그 멘탈도 지능의 하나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할 정도로 그 멘탈 관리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라고 보면, 그러니까 그런 게 제일 위험해. 일단 비교가 제일 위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같은 노력을 했는데 내가 못한다 이런 식으로, 제발 그런 식으로 안 갔으면 좋겠어. 실제로 보면 그 다른 친구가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한 경우가 많거든요. 물론 시간을 비슷하게 투자했음에도 불구하고 집중이 잘 안 되고 고통스러워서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코딩하다가 너무 복잡한 경우나 어떤 게 최우선적인 가치인지 잘 모를 때 멘붕이 올 때가 좀 많거든요. 그럴 때 좀 일시적으로 좀 휴식을 해주는 것도 좋지만 <clears throat> 좀 쉬었다가 이제 다시 할 마음을 조금씩 가져가는 게 좋겠죠. 물론 이게 사실 굉장히 머리를 쓴다는 게 굉장한 스트레스를 수반해요. 그래서 차라리 몸이 힘들고 말지 않은 사람들이 진짜 있을 정도로 이쪽 머리 쓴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특히나 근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기초하는 친구들이 힘들어하는 거 정말 이해 많이 하고 <clears throat> 그런 것들이 되게 그걸 잘 해내는 친구들 보면 오 진짜 잘하고 있다 해요. 근데 가장 위험한 거는 그냥 완전 쉬어버리고 멘탈이 나가서 1, 2개월씩 막 쉬어버리는 게 제일 위험한 거죠. 그러니까 뭐 어느 날 멘탈이 나가서 진짜 3, 4일 뭐 이렇게 아무것도 하기 싫을 때도 있어. 저 이해합니다. 뭐 그런 거는 저도 이해해요. 그럴 수 있고. 근데 그게 너무 이제 연장이 되면 좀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중요하고, 그리고 멘탈을 관리할 때 또 중요한 것 중 하나가 이제 초심이에요, 초심. 내가 이걸 왜 하는 거지? 내가 뭘 하려고 이걸 시작을 했지? 그런 어떤 초심들의 관리를 잘 하시고, 이제 팀노바에 오시거나 여러분들이 그 독학을 하시던 학원에 다니시면은 훨씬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이거는 현업 개발자도 마찬가지예요. 중간중간 한 번씩 멘탈 나가는 경우 많거든요. 내가 이 직업 해도 되나, 뭐 현타 올 때도 있고, 내가 이 정도밖에 안 돼. 저도 뭐 20대 초반, 초중반 때 이런 생각 많이 했어요. 강남대로에서 저 많은 사람들이 다 바쁘게 사는데 처음에 올 때만 해도 강남에서 일한다는 게 좀 그 뭔가 이제 가장 도시적인 그런 곳이니까 테헤란로를 걸으면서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나중에 한 3년, 4년 이렇게 지나니까 이제 그냥 다들 그냥 족빠지게 사는구나 막 이런 <laughs> 생각밖에 안 들고 하나도 안 부럽고 막 멋진 코트 입고 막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 처음에 봤을 때 멋있었는데 이제 시간 지날수록 이제 애쓴다 애써 <laughs> 이렇게 생각하고 다들 그냥 추워 죽겠는데 밖에 나와가지고 막 이렇게 <laughs> 되게 고생들 하시네요 <laughs> 이런 생각밖에 안 들고. 그래서 그 회사 생활을 저희도 이제 경력이 좀 있는 그런 친구들을 이제 강사로 이제 뽑고, 심지어 이제 기찬 팀장 같은 경우는 이제 경력이 이제 5년이 넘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런 직원들을 뽑을 때 확실히 이제 편한 거는 그런 이해들인 거죠. 그러니까 회사 생활에 대한 판타지가 없으니까 이제 바라는 것도 많이 없고 되게 현실적으로 생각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같이 했을 때 굉장히 편하고 좋죠. 실제로 기찬 팀장 같은 경우는 회사 생활에 대한 이해도가 워낙 이제 이것저것 많이 일을 해보니까 잘 아니까 경험이 많으니까 또 학생들한테 되게 긍정적인 영향력도 많이 줄 수 있고 되게 좋아요. 그래서 지금 저희가 강사는 총 기찬 팀장 저랑 기계인 팀장 이렇게 3명이 있는데, 3명이서 이렇게 소수정예를 제대로 만들어보자 해가지고 딱 그 작년부터 리뉴얼을, 올해 초부터 리뉴얼을 해가지고 제대로 하고 있는데 결과가 너무 좋아서 항상 좋습니다.
아무튼 멘탈 관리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이건 저조차도 잘해야 되는데, 이제 멘탈을 관리하는 가장 좋았던 게 저는 여기서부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냥 저는 그냥 아침에 일어났을 때 긍정적인 얘기를 해요. 내 목표, 초심에 대해서 읽어요. 막 예를 들어서 나는 40살 전에 몇 명의 졸업, 200명의 졸업생을 배출할 것이다. 그 친구들의 연봉은 매년 상승할 것이다. 뭐 이런 나름대로 목표가 있잖아요. 그건 되게 오글거리잖아. 오글거리는데 근데도 적어놓고 한 번씩 이렇게 혼자 읊조려요. 음성으로 했을 때 효과가 10배가 높다. 이게 심리학적으로 그렇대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이제 내 목표, 구체적인 목표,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이게 수치화가 명확해야 돼요. <coughs> 그래서 200명 이상의 졸업생을 만들 것이다. 또는 연봉을 얼마 이상으로 가는 친구들을 졸업시킬 것이다. 라고 이제 이렇게 읊조리고, 그리고 좀 더 긍정적인 얘기들을 많이 하죠. 부정적인 얘기들은 입 밖에 내려고 노력을 안 하고요. 그리고 긍정적인 얘기들, 그 같은 현상을 보더라도 사실 긍정적인 측면이 있잖아요. 그쵸? 그런 측면들을 좀 더 부각시키고, 오늘도 나 굉장히 좋은 하루가 될 거고, 이 정도 하면 굉장히 잘한 사람 같아. 예를 들면 끝났을 때 내가 한 10시간 오늘 공부를 했어. 근데 이런 부분은 좀 아쉽긴 해도 그래도 이 정도 하면 나 오늘 참 열심히 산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스스로 얘기를 뭐 조용히라도 얘기를 하면서 이제 하루를 마치면, 그리고 혼자 이제 쓰담쓰담 하는 거죠, 스스로를. 그럴 때 참 행복감을 많이 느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같은 현상을 <clears throat> 굉장히 부정적으로만 봐서 그 없는 부정도 다 가져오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그래서 스스로 작은 승리가 있을 때 그걸 칭찬해 주세요. 그런 식으로 조금씩 칭찬이 쌓이다 보면, 작은 승리가 쌓이다 보면 이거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복리로 여러분들에게 긍정적인 효과들을 가져올 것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멘탈 관리를 하려면 이런 어떤 긍정적인 이게 자신의 말이 제일 중요해요. <clears throat> 남들이 하는 말보다 내가 나한테 어떤 말을 육성으로 들려주느냐가 핵심이더라고. 이제 여러 가지 그 심리적인 근거들을 봤을 때. 제가 이렇게 하고서 올해 굉장히 멘탈 관리가 잘 됐고요. 그래서 더 아무래도 좋은 학생들이 많이 배출해낸 것 같아요. 연봉도 많이 높아질 정도로 제가 이제 바뀌니까 학생들도 더 좋아지는. 아무튼 저도 항상 인생을 배워나가는 중입니다. 그래서 뭐가 정답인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런 좀 오글거리는 방식을 많이 사용을 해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일어납니다. <clears throat> 부정적인 말들을 최대한 안 하려고 하고 그렇게 노력을 하다 보면 멘탈 관리도 좀 많이 되고, 그래서 인생이라는 게 이 정도면 괜찮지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요즘은. 아무튼 이런 식으로 멘탈 관리 하시고, 그리고 초심 항상 잊지 마시고, 나는 4년 뒤에 약 연봉이 1억 이상이 될 것이다. 뭐 이런 식으로 명확히 자기의 상황을 딱 만들고 그거를 매일매일 일어날 때마다 한 번씩 얘기해 주세요. 아니면 자기가 자고 일어나는 곳에 포스트잇 같은 걸로 붙여 놓으시고 그거 볼 때마다 한 번씩 읽어주시면 그 효과가 엄청납니다. 이게 별거 아닌데 이게 그 시크릿에 나온 그 책처럼 그 책에서 나온 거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 이런 어떤 자기 암시 같은 거. 암시도 암시라고 볼 수 있는데 또 효과가 있어. 내가 좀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 되게 긍정적인 사고를 많이 하게 되면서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저도 제 인생에 대해서 만족도가 좀 높아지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 멘탈 관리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단순하고 좀 이렇게 오글거리는 방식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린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